おはようございます。
맛있다.
아침이 생선부터 해가지고 좀 다양하다.
그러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Uiland입니다. 저희는 오늘 아와지 섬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할 건데 거기에 다양한 체험거리들을 즐길 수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아침부터 엄청 든든히 먹고 있어요.
약 3시간 정도 차를 타고 가야 됩니다.
더 먹어야 돼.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오래 걸렸다.
3시간 만에.
여러분, 저희가 지금 도착한 아와지 섬이 일본 전통 건축 지붕에 사용되는 기와의 3대 산지 중 하나라고 해요. 그래서 또 웃긴 게 여기에 기와 깨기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거든요.
겨파.
도전!
도전. 10장 다 깬다. 우와, 여기 기와 종류별로 다 있네.
우리가 깨는 기와가 이거야?
아, 잠깐, 이거 같은데?
어, 진짜 이거 같은데?
몇 장이야 지금 이거?
<laughs> 한 20장 돼 보이는데?
이지.
100년의 역사 이거 4대째 지금.
우와, すごい<laughs>
와. <laughs> 아니 뒤에 있는 게 다 기와야?
어, 다 기와야. 근데 오빠는 초가집에서만 살아봐서 기와는 잘 모르잖아.
뭔 또 초가집이야?
<laughs>
아니 2층도 있어, 수정.
와, 뭐야?
엄청 신기하게 생겼다.
기와 깨기 체험장이.
아, 여기서? 우와.
道場ですね。頼もうって言って、ギザギザのセンタープッシュ。
아, 문 열래.
ギザギザのセンターをプッシュ、頼もう。
팍하래. 어. <laughs> 아, 왜, 잠깐, 왜 이렇게 약해? 우와, 여기 도장이야?
아 잠깐만, 영문이 있었는데?
우와. 아, 연문 있다. 아니, 여기 되게 유명한 데인가 봐. 사인이 엄청 많네?
그러네?
この中で一番割れやすい瓦が向こう側の。
그러니까 기와 종류가 총 3개가 있는데 잘 깨지는 종류가 있고 좀 안 깨지는 종류가 있다고 해요.
난 제일 안 깨지는 거 할래.
진짜로?
어. <laughs> 엄청 두꺼워.
그러니까 이 기와가 제일 깨기 힘들다고?
이게 검은 띠가 하는 거래, 보통.
아, 그럼 수정 너가 해야겠다.
와, 너무 섭섭하지?
<laughs> 아, 여러분 검은 띠를 하고 싶지만 추천을 흰 띠로 해주신다고 하니까 그냥 흰 띠 해야겠다.
어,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저는 20장, 소정이는 10장으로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옷을 입고 할 수 있어. 어, 이거 뭐야?
너 그거 입어.
이거 포켓몬스터 그거 아니야?
아니 이거 그거야. 너 모르구나.
나 몰라.
피콜로야, 드래곤볼에 나오는.
오빠, 이것도 있어. 오빠 입어, 이거. <laughs> 여러분, 제가 고른 옷 잠시만요. 오빠, 나 나간다.
아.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laughs>
어때?
아니 근데 은근 잘 어울리는데?
오, 나 검은 티도 할래.
아니 이게 클래식한 복장이래.
어, 이게 클래식한데 오빠는 이거지.
아, 검은 띠 하자.
아니야. 여러분, 저는 검은 띠입니다. 아, 이 스펀지로 연습을 먼저 하래. 오케이, 오케이.
아.
오, 하이.
오, 잘한 거야?
아니 몰라, 이거 스펀지라 몰라.
오.
와, 에이, 오빠.
아, 연습을 너무 진지하게 하면 재미가 없어.
오빠, 천장이 너무 작아.
아, 잠깐만.
창피해? 할 거면 진지하게 해야지. <laughs>
ぐるっと入っていただきまして。
아, 이렇게 들어가서 문이 열리면 박수와 함께 이걸 깬대요.
어. 아, 진지하게?
민망한데?
<laughs> 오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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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근데 꽤 많이 깼어.
아, 좀 아쉽다.
아니야, 이 정도야 실력이. 근데 아팠어?
아니, 아프진 않았어. 이거 끼니까.
그래? 오케이.
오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빠 한마디 하래, 한마디.
어? とても楽しかったです。
와, 아리가또.
はい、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오빠 민망하지?
아니, 재밌었어.
여러분, 이제 저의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이 폭탄머리의 실력을.
와.
私は 왕수정 です. 오!
와.
나 엄청 깼어!
한 장 빼고 다 끼는데?
와! 오! Very 簡単です.
はい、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카메라 너무 민망하다.
아니, 긴장되지 않아? 저 카메라 있으니까?
근데 너무 재밌었어. 은근 아픈데 이거?
난 쿠션이 있어 괜찮은데? 너 머리가 더 쿠션이다.
와, 이걸로 깰걸.
ゆうちゃんパーフはい。
야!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なたは男の熱さを測るため、瓦割りに挑み、16枚割りに成功しました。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와, 보여줘.
아니, 사진 너무 멋있게 찍혔다.
와, 오빠 사진. 와, 이거 효과 대박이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와, 내 사진 대박이야. 와. <laughs> 여러분, 저는 여기 딱 9장 써 있습니다.
와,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다.
오. <laughs>
<laughs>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이제 엄청 활동적인 activity를 했잖아요.
이제 조금 relax하러.
Relax한 체험을 하러 갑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너무 친절하셔.
오, 여기야?
와, 너무 멋있는데?
와, 엄청 산꼭대기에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가 셈보 세이네이라는 곳인데요. 명상이나 요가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해요.
약간 wellness 공간.
건강을 챙기는 곳. 우와, 진짜.
여기 되게 뭔가 수련하러 온 느낌. 그치?
このデッキは100メートル。
아, 이 총 길이가 100m 정도 된대요.
そうそ う。
엄청 길다.
왠지 이렇게 팍 나와 있더라.
ちょっとね、こっから覗いてもらって。
경치가 너무 좋아.
와, 진짜 경치는 장난 아닌데?
마스크 한번 벗을게요. 어우, 확실히 높은 데서도 좋다.
그러니까 저쪽으로 50m, 이쪽으로 50m.
50m.
와, 진짜 길다.
여러분, 제 생각에는 여기 올라가면 명상하고 요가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오,
와,
ち ょっと
와, 바람 장난 아니다.
내 모자 날아갈 것 같아.
風が
여러분, 이 건물을 지을 때 숲에 이렇게 감싸져 있는 느낌을 이걸 다 고려해서 지은 거래요.
이렇게 실내 공간이 또 있네. 이 야외에도.
우와, 잠깐만, 여기 불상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お尻をね、奥に見せて。
어때, 공기가?
바람 소리가 너무 좋아.
허리 피시고.
時間時間、今から始めますよとか。
밥 먹을 시간이 되면,
そうそうそう。
기도할 시간이 되면, 잘 시간이 되면, 아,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아니, 아직도 저만큼 남았어. <laughs>
진짜 100m다.
寒い時はこの全マント。
아, 추우면 입는 거.
오, 바람, 바람.
바람 엄청 세. 오빠.
응? 너 머리가 큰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늘다람쥐 같이 <laughs> 이렇게 돼 있어. 내 모자가 지금.
아니, 살짝 그 공항도둑 패션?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요가를 하러 옷을 갈아입겠습니다. 내 옷 어때?
아니, 진짜 잘 어울려.
약간 수련하는 사람 같지 않아?
아, 남성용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니까.
左足を後ろ、前の足を上げる。
쭉 당긴다.
また右膝曲げる。
아, 이렇게.
나 맞는 거야?
오빠 이거 유명한 자세잖아. 오빠 뭐야? 오빠 배트맨이야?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
膝の上に。
오빠 왜 이렇게 못해?
足上げるって言って。
시원해.
前。
다시. 아, 이거 내가 또 잘하지.
나 이거 좋다.
で、手を上。
왜 이렇게 힘드냐? 아, 이거.
そうそうそうそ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힘드네요, 생각보다.
쉽지 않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러분, 저희는 방금 있었던 wellness 공간의 바로 옆에 있는 그 농가 레스토랑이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근데 외관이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멋있게 생겼다.
그치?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동네가 다 약간 건강 그런 건가?
와, 근데 건물이 너무 멋있는데? 와.
右奥のところご案内いたします。
아니, 실내도 되게 특이하다.
여기도 나무 냄새 나. 아니, 근데 여기 레스토랑 앞에 텃밭이 있거든요? 이 텃밭에서 직접 가꿔서 요리를 하시는 거야?
아니, 내가 아까 여쭤봤어.
뭐?
여기서 야채를 가꿔가지고 그게 음식에 그대로 나오는 거야.
진짜? 있지?
はい。
있지?
わかりました。ではこちらのごのお一つとこちらお一つですね。
야.
失礼いたします。
여러분, 숫자만 외우면 다 됩니다.
진짜. 아니, 솔직히 소정이랑 저랑 차이가 숫자를 알고 모르고밖에 없거든요. 근데 너가 여기서 활약을 열심히 하고 있어.
이거 진짜 커. 1, 2, 3, 4, 5, 6, 7, 8, 9, 10.
アップルサイダー、アップルサイダーこちらですか。すいませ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ぞごゆっくりしていってください。
오빠 건 애플, 내 거는 오렌지.
잠깐만, 뜨거운 거였어?
핫티네?
와, 냄새부터 너무 좋은데?
이거 직접 가셨나? 이거 진짜 real 감귤인데?
ランチセットのパンもご用意させてもらいました。こちらクロワッサンとフォカッチャとミルクパンは
밀크빵.
밀크빵, 밀크빵.
はい、自家製です。
かわいいね。
ホームメイドです。
홈메이드.
ホームメイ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홈메이드 빵? 와, 오, 빵이 따뜻해.
아, 진짜? 바삭하다.
쫀득쫀득해.
약간 버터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냄새부터가 되게 buttery해.
되게 리치해.
리치해 되게. 부자라. 좋고 좋고.
サラダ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응, 사라다.
はい、こちらサラダ、本日のサラダはですね。
샐러드. 오.
오, here?
Yes, yes, yes.
오, 지금 내가 보이는 풀이 저기 있어. 내 바로 앞에.
<laughs> 진짜네?
그치? 발사믹 소스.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이건 먹는 거야, 안 먹는 거야?
먹는 거야 다. 아니 근데 무 한번 먹어봐봐.
뭐가 있어?
무가 진짜 달다.
뭐야? 익힌 무. 엄청 투명해.
생전 처음 보는 풀들이 진짜 많아. <laughs>
この後パスタご用 意させてもらい
아, 야.
야!
ますけど、いいですか？もうパスタご用意、はい、いたします。
야! 뭔지 알고.
파스타 이제 나올 건데 괜찮겠습니까?
와, 니 많이 튀었다.
너가 뭔데 날 평가해.
パスタですね。で、上にこの黄色いのが柚子ですね。
아, 유자, 유자.
柚子、はい、柚子 ね、香り。
유자. 아, 유자향이 난다.
そうそうそうそうです。
야야야.
はい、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유자향이 난다.
아니 근데 이게 진짜 가지야?
가지 아니야?
가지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보라색이야?
양이 많진 않네.
아니 꽤 되는데?
일단 여러분 이게 오일 파스타인데 미역이 있어, 미역.
미역, 가지, 유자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조합이긴 한데 일단 먹어보자.
조합이야. 일단 내가 먹어본 파스타 면 중에 제일 쫀득해.
진짜 쫀득하고 내가 느낀 건 베이스가 미역이잖아. 약간 이 끈적끈적함이 묻어나오는 것 같아.
그런가? 씹으면 이에 조금 달라붙는 느낌이 있다가 다 떨어져. 그치?
그리고 솔직히 유자 향은 강했는데 맛에서는 그렇게 느껴지진 않고 주로 이제 약간 미역국 맛의 파스타?
응, 먹으면.
감자 아니야?
응? <laughs> 감자에 어떻게 이런 색깔이 있어.
아 근데 맛은 좀 감자에 가깝지 않아?
맞아, 안 달아. 맛은 감자인데 내
아이, 한번 물어보고 와봐.
감자입니다.
내가 말했지.
우와, 보라색 감자가 있어?
나 처음 봤어. 너무 예뻐.
자색 고구마는 봤어. 근데 이거 감자는 처음인데? 겉보기엔 되게 단조롭고 심플한데 맛은 나는 괜찮아.
이 조합이 난 어울릴 거란 생각이 지금 머릿속에서 안 되거든. 입안에선 진짜 조화로워.
아니, 잘 먹었는데 비가 오네요.
이제 슬슬 숙소로 가야겠는데?
<laughs> 그냥 숙소로 가자.
비가 계속 오네.
오. 자, 여러분, 저희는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피곤하다.
오늘 왜 이렇게 비가 나지? 격파해서 그런가? 와, 꽤 넓은데?
오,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거울이 있어. <laughs> 왜 이렇게 안 닫혀? 오, 이렇게 싱글 베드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파란색 소파랑. 근데 이것도 침대 같은 느낌이다?
오빠 오늘 거기서 자.
<laughs> 자, 여러분, 저희는 사실 체크인을 한 다음에 밖에서 수영도 하고 좀 놀려고 했는데 아직도 비랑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맞아. 비바람이 몰아칩니다 지금.
그래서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 끝.
그 마지막 인사가 뭐지? 일본어로? 아, 그냥 안녕!